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리액턴스 부호 완벽 정리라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헷갈리는 개념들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리액턴스 부호 내용인데 이런 거죠. 우리가 저항은 플러스 마이너스 고민하지 않는다고요. 그냥 플러스로 썼잖아요. 근데 XL이라고 하는 유도성 리액턴스 그리고 XC라고 하는 용량성 리액턴스에 대해서는 부호가 조금 관여가 돼요. 이 친구는 J의 XL로 보통 썼고 이 친구는 마이너스 J의 XC로 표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조금 풀었으면 J의 오메가 L로 풀었었고 이거를 풀었으면 마이너스 J의 오메가 C분의 1 이렇게 썼다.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헷갈리는 포인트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게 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J 오메가 C분의 1. 하나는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죠. 근데 J의 위치를 잘 보면 이 친구는 엄밀히 말하면 분자에 있는 거고 이 친구는 분모로 이동을 했죠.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헷갈림을 마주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내용이 왜 이렇게 되고 병렬일 때, 직렬일 때 어떻게 부호를 생각해야 되는지 완벽하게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RL 직렬 회로를 같이 볼게요. 자, 제가 R과 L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는 회로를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임피던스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임피던스 Z는 R 더하기 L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되죠. 왜냐하면 이 친구는 옴의 단위이고 이 친구는 헨리의 단위이기 때문에 둘 다 옴으로 맞춰줘야죠. 그래서 이걸 옴으로 바꾸면 XL로 바뀝니다. 즉 오메가 L이 곱해져서 XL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임피던스 관점에서 쓸 때는 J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어떤 방향성이 들어가거든요, 리액턴스는. 그래서 J의 XL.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 반드시 요 코일 있잖아요. 코일에서의 저항은 플러스 J의 XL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임피던스는 R 더하기 J의 오메가 L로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RL 직렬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RL 병렬은 어떤지 바로 한번 여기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병렬 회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직렬 회로는 상대적으로 풀이하기가 좀 쉬워요. 직관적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병렬부터 조금씩 헷갈리는 포인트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자, 지금 같이 한번 볼게요. 이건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그냥 임피던스로 구하는 거. 합분의 곱으로 가면 되죠. 그래서 R 더하기, 여러분 제가 코일에서는 반드시 그냥 플러스 J로 가달라 그랬죠. 플러스 J의 XL 이거 분의, 그 다음 분자는 곱으로 들어가야죠.
J의 XL에다가 R을 곱한 형태가 되겠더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이 분모를 유리화하는 거, 즉 J를 없애는 과정을 거칠 수도 있는 거죠. 그건 이제 켤레복소수라 그래서 R-J의 XL을 분자와 분모에 곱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러면 이제 유리화가 되는 거예요. 분모에 J 없애려고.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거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계속 가볼게요. 자, 일단 합분의 곱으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 Y는 어드미턴스 관점에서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R 분의 1. 그러니까 이 친구 역수, 이 친구 역수입니다. 자, 그 다음 더하기 J의 XL의 역수 이렇게 하는 거예요. J의 XL. 원래 코일이 이거였잖아요. 근데 이거의 역수를 취해주는 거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거 전개하면 뭐가 됩니까? 아, R분의 1에 여러분 여기서 특징이 하나 나와요. J 곱하기 J는 반드시 마이너스 1이거든요. 이 특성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J, J를 곱해보세요. 그럼 이 친구 마이너스 1 되죠? J는 분자에 살아남죠. 근데 마이너스 1은 요 분모로 분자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식이 변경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J의 XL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어드미턴스 관점에서 풀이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임피던스로 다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전체에 대한 역수를 취해주면 뭐 이것과 똑같은 결과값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임피던스와 어드미턴스 관점으로 풀어낼 수 있고, 여러분이 J 관련해서 좀 헷갈리는 포인트들이 바로 이 J가 분모에 있을 때와 분자에 있을 때 이 부호가 달라지는 거, 그것 때문에 조금 헷갈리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아, 코일은 무조건 J에 플러스가 붙는구나. 그리고 해석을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또 마이너스로 바뀔 수가 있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자, 이제 RL 직렬, RL 병렬 봤으니까 RC 직렬, RC 병렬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RC 직렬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조금씩 까다로워지기 시작하죠. 그런데 같이 보면 크게 어려움 없을 거니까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자, 이곳에서 임피던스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임피던스 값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임피던스 Z는 똑같아요. R, 그 다음에 C는 XC잖아요. XC는 반드시 마이너스 J가 붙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J의 XC로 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조금 더 변형시켜 볼게요. 그러면 R-J의 XC는 오메가 C분의 1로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이 형태는 결국엔 뭐예요? R-J. 자, 다시 R- 오메가 C분의 J 이런 형태가 될 것이고, 이것은 J를 분자와 분모에 곱하게 되면 결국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친구가 마이너스 1로 바뀌죠. 그럼 플러스가 되죠. 요 마이너스랑 만나면서. 그리고 요 아래에 있는 J는 살아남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저걸 정리해서 제가 이곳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걸 정리해서 써보면 결국엔 R 플러스 J 오메가 C 분의 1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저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C에서 어쩔 때는 여기 마이너스가 붙지만 또 어떻게 표현하면 플러스가 붙는 것이 바로 이 원리에 입각해서 그렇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RC 직렬은 이 정도로 한번 알아보고 우리 RC 병렬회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RC 병렬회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RC 병렬회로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두 가지 방법입니다. 병렬회로는 임피던스는 합분의 곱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R 더하기 J의 XC인데 JXC는 제가 반드시 마이너스 붙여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이너스 J의 XC가 이렇게 붙는 것이고, 그럼 분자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자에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J의 XC에다가 R을 곱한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합성 저항을 구하는 공식이 되겠고, 근데 이제 어드미턴스 관점에서도 접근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좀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냥 똑같이 역수 취해주는 겁니다. 이 녀석 역수, 이 녀석 역수. 여기서도 똑같이 그렇게 했듯이 해볼게요. R분의 1 해줘요. 그 다음 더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거의 역수를 해야 되는데 이 친구는 반드시 제가 마이너스 J의 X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로 가지고 J의 XC분의 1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식을 세워놓고 보니까 분모와 분자에 J를 곱해주고 싶다. 그죠? J 곱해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J와 J와 J가 곱해지면서 마이너스가 되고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 합쳐져서 그냥 플러스로 바뀌면서 아래에 있는 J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위에는 뭐가 되는 겁니까? 그냥 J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이거는 R분의 1 더하기 J의 XC분의 1이 될 것이고, 여러분 여기서 잘 보면 R분의 1 더하기 J의 오메가 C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XC가 어때요? XC는 오메가 C분의 1이잖아요. 그럼 이 자체가 오메가 C분의 1이라는 것은 요 위에 있는 1과 역수 관계가 되면서 그냥 오메가 C로 벗겨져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RC 병렬은 이러한 메커니즘을 통해서 합성 저항, 합성 임피던스, 합성 어드미턴스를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어드미턴스에서 저항, 즉 임피던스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전체분의 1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RC 병렬 회로까지 우리가 부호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파트를 통해서 우리가 J의 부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근데 좀 헷갈리시죠? 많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 코일에서는 반드시 그냥 플러스 J로 가는 거고, 요 C, 커패시터에서는 반드시 마이너스 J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각각의 공식을 따라가는 거죠. 정리해 볼게요. RL 직렬에서 임피던스 식은 그냥 이렇게 쓴다고요. 근데 여기에 XL을 쓸 때는 그냥 플러스 J로 갔잖아요.
RL 병렬에서도 합분의 곱을 할 때 그냥 합분의 곱 공식을 따르면서 XL을 쓰는 순서가 올 때만 그곳에 플러스 J를 붙였단 말이에요. 어드미턴스는 뭐예요? 각각의 것을 역수 취한 다음에 더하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역수 취해요. 더해요. 근데 XL을 쓸 때는 그냥 플러스 J를 쓰자고요. 그리고 J를 분자 분모에 곱하니까 이런 식으로 변형까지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RC도 마찬가지죠. C에서는 반드시 마이너스 J라 그랬어요. 그래서 임피던스 공식을 따라가면서 XC를 쓸 때만 마이너스 J를 살포시 얹어주시고, 그것이 전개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J가 분자 분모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부호가 바뀌는 것까지 여러분이 가지고 가주시면 되고, RC 병렬도 마찬가지예요. 이 친구 합분의 곱할 때도 마이너스 J의 XC를 썼죠. 그 다음에 각각의 역수를 더하는 것까지 공식 그대로 따라가는데 XC를 쓸 때만 마이너스 J를 쓴다는 거, 이 내용을 여러분이 인지하고 계시면 지금은 헷갈릴 수 있지만 이것을 다시 한번 보고 내가 백지에 혼자 연습해보고 문제풀이에 적용을 할 때, 그리고 복습을 할 때 이 내용이 그 내용이구나를 한번 느끼는, 깨닫는 그 순간이 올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이 내용 절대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은 번거로우시겠지만 이 영상이 마무리되고 이 네 가지 회로를 여러분 백지 한번 써보시고 저랑 똑같이 유도를 한번 해보세요. 잘 안 되는 부분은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서, 그럼에도 잘 모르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함께 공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 그 어떠한 형태로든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